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목에 써있다시피 갑옷, 갑옷이 아니라 갑옷, 갑옷을 만들 건데요. 갑옷을 만든다기보다는 갑옷을 만든 다음에 디테일 잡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먼저 갑옷을 처음 만들 때는 제가 이제껏 많이 보여드렸던 손을 가져온 다음에, 지금 오늘은 gauntlet을 작업을 해볼 건데, 가져온 다음에 extract를 누르겠죠. Extract를 눌러서 두께가 일정하다, 내가 원하는 두께다 하면 accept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 떨어져 나오고, ZRemesh를 할 건데, ZRemesh를 할 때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낮은 단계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높이 해봤자 제어하기만 어렵고 나중에 손댈 게 많아지니까 적당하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이거 할 때도 방법은 두 가지예요. 내가 이 안쪽을 따로 관리를 하고 싶다, 그렇다면 하실 때 킵 그룹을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킵 그룹을 눌렀을 때 그룹별로 잘 나눠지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가끔 그룹 때문에 씹히는 경우가 나와요. 지금은 잘 떨어진 경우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 여기부터 시작을 하는데, 제가 알려드릴 것은 Max를 사용하지 않고 Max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ZBrush만 해서 할 건데, 여기서 할 때 divide를 올려가면서 작업을 할 수도 있어요. Divide를 올려가면서 작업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는 결국 Dynamesh로 high poly로 넘어가게 됩니다. High polygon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뭐 그러면은 왜 이렇게 polygon 맨날 강조하시더니 왜 이번에는 high poly로 넘어가나요? 라고 여쭤볼 수 있는데, high poly로 넘어가더라도 normal map이라는 게 존재해요. 아래 보시면은 normal map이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제가 더 자세히 공부를 한 뒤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normal map을 뽑으면은 일단 완성된 gauntlet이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여기 있죠. 이러한 형태의 디테일을 살린 상태, 이 디테일을 살린 상태에서 요 아래 후진 mesh에다가 요 디테일을 있어 보이게, 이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것은 사실 mesh의 형태를 변환한다기보다는 보여지는 것, 렌더링을 눌렀을 때 render 상에서만 그렇게 보여지는 것을 보여지도록 할 수 있는 기법 중 하나인데, 게임 캐릭터들이 polygon 수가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디테일이 많다거나 멋있어 보이는 것은 다 normal map, bump map 또는 diffuse map 여러가지 map들을 활용해서 render 상에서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high poly로 가야 한다 라는 것을 설명을 드려 놓고, 여기로 돌아와서 divide를 몇 번 해주는데, 하시기 전에 얘는 뭡니까? 갑옷이죠? 갑옷이니까 끝선이 살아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걸 말고 geometry 가시면은 crease가 있습니다.
Crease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 Crease 피지, 이게 polygroup의 경계선을 crease를 걸어준다는 거예요. Crease를 걸게 되면은 이렇게 polygon, polygon에 선이 하나씩 더 들어가죠. 여기 들어가면 divide를 줬을 때 칼날처럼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아까 ZRemesh를 할 때 polygroup 체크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린 다음에 아까 제가 보여드린 gauntlet 형태까지 만드는 거는 그냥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디, 뭐야, divide 올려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작업을 해주시고 아직 Dynamesh를 쓰지 않을 거다 라고 하시면은 최대한 최대한 폴리시 같은 거를 활용해서 DAM Stand와 폴리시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끊어 나가시면 되고, 중간중간 뭐 아까 대충 문양 같은 게 있었죠. 그런 거 하실 때는 먼저 이렇게 틀을 잡아 주셔도 되는데 틀을 잡아 주셔도 되는데 틀을 잡기 전에 마스크를 활용하셔도 돼요. 마스크를 활용해서 먼저 이렇게 선을 그어 주신 다음에 반전을 해서 inflate 같은 걸 활용하셔도 되고 무브를 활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근데 무브가 조금 더 좋기 때문에 무브를 해볼게요. 무브를 하시고 풀어주시고 스무스를 살짝 주신 다음에 DAM Standard로 파주시고 여기는 드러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서 현재 polygon이 제 얼굴에 가려있지만 십만 정도예요. 십만 polygon이면 꽤 많은 수치죠. 근데도 어떻게 되죠? 여기가 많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망가지면은 가차없이 divide를 두 번 더 올려주세요. 백만 막 이렇게 떨어지는데 요거는 Dynamesh에서 조절을 할 겁니다. 아무리 하이 폴을 쓴다고 하지만 요 갑주 하나에 백만은 너무한 수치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작업할 때 컴퓨터도 힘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느낌으로 작업을 하시면서 갑옷의 느낌을 내주시면 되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이런 기초적인 거는 제가 여러 번 다뤄봤으니까 이것보다는 어, 디테일 잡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를 봤을 때 얘만 볼게요. 이제 이게 뭐 디테일 다 잡은 거 아니에요 하는데 뭔가 어색하죠? 아직 어색합니다. 어색한데 이런 거 디테일을 잡을, 잡는 것은 시간이죠, 시간. 아까 그게 백만이었다면 얘는 현재 이십사만인데 Dynamesh 할 때 제가 전에 알려드린 영상을 보시면은 폴리시를 체크할 수가 있어요. 폴리시 체크를 하시고 나서 Dynamesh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칼선처럼 떨어지는 디테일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계속해서 디테일을 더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디테일을 만들 때 이 갑옷 같은 경우가 일단 재질이 뭐죠? 갑옷은 철판이겠죠. 철판과 철판을 맞댄 느낌이 강합니다. 또는 철판 위에 가죽을, 아니 가죽 위에 철판을 덧대거나 뭔가 이렇게 겹쳐서 쌓아 올리는 모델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평면적인 모델링이라기보다는 입체적인 모델링이 가능해야 하는데, 지금 제가 뭐 이렇게 했으면 뭐 입체적이네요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아직 디테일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디테일이 부족한데 이런데 요런 부분은 솔직히 계속 파고 계속 그 폴리시로 이렇게 눌러주고 하면은 점점 평평해져서 더 팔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까 제가 말한 겹친 듯한 느낌, 겹친 듯한 느낌 같은 게 중요한 게 여기인데요. 여기는 이음새 정도의 느낌이 되겠죠. 가우 철판이 앞쪽 철판과 뒤쪽 철판이 만나는 느낌입니다. 그럼 먼저 담 스탠다드로 계속 파주시고 어느 정도 이제 폴리곤이 끌려오기 시작한다, 끌려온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처럼 이렇게 잘 못 따라오기 시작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Dynamesh를 돌려주시고 쭉 디테일을 깊게 깊게 파줍니다. 선을 너무 짧게 쓰는 것도 좋지만 크게 크게 써서 큰 흐름을 잡아주시면서 디테일을 파주시면 돼요. 어차피 Dynamesh 할 거니까 너무 완벽한 선을 그리려고 하기보다는 큰 형태, 큰 형태라 하면 내가 만든 갑옷의 형태를 설명해 주는 게 중요해요. 제가 여기만 파, 여기가 아까 뭉뚱그렸다기보다는 평평했죠. 그럼 갑옷 철판을 만들 때 여기서 잘리고 여기가 평평하고 여긴 잘렸다. 형태가 설명이 안 되죠. 그러니까 형태를 설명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이건 그림을 그릴 때도 마찬가지인데 디자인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만든 물건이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 있는가. 그래픽에서 비록 그래픽이긴 하지만 그래픽에서만 존재할 수 있는 것과 그래픽에 있지만 현실에서도 있을 법하다라는 느낌, 그 차이에서 이제 리얼리티가 달라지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더 몰입을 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크게 크게 형태를 파줍니다. 해주고 여기서 Dynamesh가 현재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폴리시가 켜져 있죠. 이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 수치는 한 백이십팔에서 이백 정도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수치가 너무 높았어요. 이럴 때는 한 사십 한번 줘볼게요. 음, 육만 오천 이것도 괜찮은데 하면은 백이십팔, 십칠만 요 정도 가면은 이제 제가 스무스를 준다고 해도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요런 단계가 이제 조금 디테일을 잡기 좋은 단계예요. 너무 스무스 한 방에 무너져 버릴 정도의 폴리곤 구조는 작업을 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거 표현하실 때 지금 흰색으로 보고 있는데 흰색보다 철의 느낌을 보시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철의 느낌은 이런 메탈, 어두운 메탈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런 걸 잡아주시면은 왜 흰색보다 이게 뭐가 좋냐, 그러니까 하이라이트가 잘 보여요. 하이라이트가 잘 보인다는 거는 여기 선은 현재 날카롭게 살아있는데 얘는 바로 둥근 게 보이죠. 그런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저런 식으로 재질을 바꿔주는 겁니다. 브러쉬에서 그러라고 만든 기능이에요. sculpting을 할 때 재질에 따라서, 형태에 따라서 올리는 소재를 선택합니다. 제가 아까 말한 겹치는 느낌, 그거를 주기 위해서 지금 밑작업을 하고 있는 건데, 여기가 계속 제가 파기는 팠는데 넓어요. 이 철판을, 이거는 무슨 원래 이런 고급 장비는 드워프가 한 땀 한 땀 만들어 줘야 되는 건데 너무 넓습니다. 이런 거는 만듦새가 좋지 못하고 할 수 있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모아야 돼요. 잡아서 이렇게 꼬집어야 되는데 그 꼬집는 브러쉬가 핀치, 비피아이, 단축키는 비피아이인데 핀치 브러쉬입니다. 얘를 사용해서 적당하게 양쪽을 넘, 양쪽에 닿는 정도의 브러쉬 크기로 작업을 해주시고 문질러 주면은 잡아 모으죠. 그러면은 훨씬 정돈된 느낌의 메탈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래도 딱 겹치게, 일부러 내가 틈을 크게 할 게 아니라면은 이렇게 꽝 앙다문 듯한 디테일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끝날을 또 다듬어 줍니다. 그 다음에 철은 만들 때 어떻게 만들죠? 휘기도 하죠. 휘기도 하는데 대부분 휘는 것조차 망치로 때려가면서 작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에이치를 눌러서 폴리시, 폴리시 브러쉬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flatten이라는 브러쉬가 있어요. 비슷한데 저도 솔직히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어요. 둘 다 이렇게 눌러주는 건데, 느낌을 내가 좀 망치질을 몇 번 한 걸 만들고 싶다 싶으시면은 조그만 브러쉬로 탁탁 쳐주세요. 조금 철에 맞아서 휜 듯한 느낌, 이런 식으로 디테일을 잡아 나가시면 됩니다. 철과 철이 맞아서 됐을 때는 뭔가 평평한 면들끼리 만나야지 울퉁불퉁한 면들끼리 만나면은 그다지 철의 느낌이 나지 않아요. 로 눌러주시면서 세분화해서 철의 작업을 잡아줍니다. 이것도 사실 이렇게 손으로 sculpting으로 잡아도 되지만 나중에 맵 같은 걸 활용할 수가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노멀 맵이나 그런 맵들에서 철 느낌 또는 이렇게 울퉁불퉁한 텍스처를 찾아서 잡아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좀 상처가 있는 데미지를 입은 갑옷을 만들고 싶다 하면은 지브러쉬에서도 얼마든지 표현이 가능하단 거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모델링을 한 게 나중에 실제 최종 아웃풋이, 아웃풋에 도달할 때 쓸모가 없지는 않아요. 요거를 나중에 노멀 맵으로 빼서 쓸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flatten 브러쉬와 폴리시 브러쉬들을 활용해서 색 작업을 해줍니다. 이게 이제 시간을 그냥 쓰면 돼요. 여기부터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린 게 전부고, 여기부터는 이제 그림 그리듯이 한 땀 한 땀 디테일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폴리곤 딸려온다 싶으면 Dynamesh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철이 조금 데미지를 입은 모양이 될 수 있고, 이런 부분도 핀치를 써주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아까 담 스탠다드로 팠던 부분을 꽉 앙다문 철처럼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망치질, 좀 망치질이라기보다 전투에서 데미지를 입은 듯한 갑주를 하시려면은 브러쉬를 크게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여기서부터는 큰 형태를 잡았다면은 이제부터는 어딘가에 땅땅 맞아서 뒤틀린 듯한 느낌을 잡아주시는 거죠. 건틀릿이니까 뭐 칼을 막을 수도 있고, 칼을 막았다가는 손모가지가 부러지겠지만 어쨌든 화살이 맞았을 수도 있고, 그런 데미지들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나는 깔끔한 갑옷 할래요. 그러면 아까 그 폴리시 작업과 핀치 작업 두 가지로만으로도 충분히 갑옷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디테일 잡는 거는 되게 재밌어요. 라이노에서도 제가 버튼 같은 거 팔 때 되게 재밌다는 표현 많이 쓰는데, 여기 이제 시간을 들인 만큼 결과물이 나오는 또 재밌는 과정입니다. 제일 처음에 틀을 잡는 게 어렵지, 틀만 잡았다고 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시간만 쓰시면은 즐거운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옛날 갑옷 같은 경우 그렇게 뭐 마감이 좋지 못했다 저는 이렇게 한 물고기의 형태가 일자가 둥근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좀 몇 번 쳐서 구부린 듯한 느낌 있죠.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끝선도 핀치로 잡아도 되고 이렇게 양쪽에서 flatten으로 밀어줘도 됩니다. 그러면은 두 가지 모두 써도 되고요. 철판을 친 것처럼 작업을 해주시고, 담 스탠다드로 이걸 이렇게 잡아당기기에는 스무스를 한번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스무스를 주는 것도 문제지만 담 스탠다드가 사람이 긋기가 쉽지가 않아요. 일자로 막 긋는 게 생각보다 쉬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럴 때 핀치 브러쉬를 쓰셔서 이렇게 잡아당기셔도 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슴 갑옷이 됐든 다리 갑옷이 됐든 팔 갑옷이 됐든 게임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중세 판타지가 많이 나오죠. 제일 재밌어요. 요즘 넷플릭스에 갑자기 딴소리 하는 것 같은데 넷플릭스에 위쳐가 나와서 재밌게 보고 있는데, 딱 이제 중세 판타지죠. 검과 마법이 있는 중세 판타지. 그런데 이제 이런 갑옷을 쓰면은 재미가 있습니다. 어, 결국 보셨, 보셨다시피 이게 전부예요. 나머지는 그냥 시간 문제지, 여기서 이렇게 작업을 그냥 하시는 거는 계속 시간을 쓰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나중에 노멀 맵 같은 경우도 이걸 기점으로 뽑아낼 거기 때문에 현재 하고 있는 작업이 이렇게 버려지지 않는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작업을 많이 해두면은 언젠가는 이게 다 피가 되고 뼈가 되고 살이 된다 라는 걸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갑옷 만들기 강좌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지브러쉬가 될지 라이노가 될지 모르겠는데 또 하나 좋은 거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